광란 윤석열 군계엄 내란 폭동으로 국가와 민생에 총체적 그 피해가 가중되는 상황 속에서도 현직 조배숙 국힘당 국회의원이 수사와 의원제명 국민청원서명 국민혁명 단두대에 올랐다. 국힘당 조배숙은 헌법 46조 2항과 형법 90조 2항 위반 혐의 5선자로 매국반역위기를 택했다. 결국 서울대 가서 법 배워 검사 출신으로 정계 입성 권력향음에만 취해 여러 당 갈아타기 이후 국힘당 당선됐으나 결국 일제전범단 3대가 충성자 윤석열 군계엄 내란 폭동 집단의 호위무사자처해 선봉에 선자가 조배숙이다. 그러나 현재 국민청원 중인데 1월 19일 마감날임에도 5만 명 이상 제명 동의가 이뤄져야만 심사된다. 그러나 절반도 차지하는 위난의 비상상태다. 청원 서명 링크는 본영상 내용 본문에 첨부 삽입됐다. 즉시 핸드폰으로 전화인증 청원 서명이 가능하다. 신속 청원 서명 참여와 재전파로 확산시켜야 한다.